에서 시가 이평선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 일 시가 이평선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에이비지 요 수식을 이용해서 오 일 시가 이평선을 만들어 봤습니다. 수식 관리자를 잘 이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요. 개미하고 세력, 돈이 없으면 무언가 더 공부하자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공부를 하자. 예, 복습하세요, 복습. 이제 한번 그냥 쉽게 오 일부터 백이십 일까지 쭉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수식 관리자에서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십일 시가 이평선을 활용해서요. 이름 바꾸고요. 시가 이평선, 수식 이름 오 일 시가 이평선이요. 이동평균한다. 시가로 몇 일치를 할 것이냐, 오 일치입니다. 이렇게 복사 컨트롤 씨 눌러서 십일 시가 이평선 이렇게 복사해 주시고 여기 뒤에 숫자 부분만 바꾸면 빠릅니다. 이십일 시가 이평선, 육십일 시가 이평선, 백이십일 시가 이평선이에요. 수식 검증, 수식에 이상이 없죠? 작업 저장하고요. 지표 겹치기를 누르고 다시 시가 이평선. 이게 시가 이평선으로 만든 거예요. 그럼 그냥 종가 이평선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다 검정색으로 해서 차이가 얼마나 있나 한번 보기 위해서요.
자, 보면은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은 그 봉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시가와 종가의 차이가 평균 내에서 백이십 개나 육십 개가 모였기 때문에 차이가 얼마 없습니다. 근데 오일선이 급등을 하거나 십일선도 이렇게 이 부분 급등한 후에 다시 하락하는 부분이요. 이 부분에선 차이가 나요. 시가와 종가 이평선의 갭이 있습니다. 삼 퍼센트. 다른 부분에서는 지금 거의 갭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시가와 종가는 그렇고, 만약에 저가와 고가 이평선으로 하면 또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러면 배운 그대로 응용하면 됩니다. 다시 만들게요. 그러면 시가 이평선을 지우고, 이게 지금 종가 이평선입니다. 다시 수식 관리, 새로 만들기, 지표명, 고가 이평선으로 할게요. 아, 여기서는 복사를 사용합시다. 복사. 시가 이평선에서 복사를 넣습니다. 이름을 고가 이평선으로 바꾸고요. 여기 복사가 지금 그대로 수식을 복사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여기 앞부분, 여기가 변수라고 했죠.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이 부분을 H로 바꿉니다. 하이, 고가로요. 이렇게 바꾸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이제 저가도 만들게요. 그대로 복사. 저가와 고가의 차이는 조금 날 거예요. 여기 변수 있는 부분을 로우, L로 넣어줍니다. 모르시겠는 분은 복습 계속 하세요. 수식 검증, 작업 저장. 자, 지금 있는 게 종가 이평선이고요. 이제 고가 이평선 넣어볼게요. 이름이 이렇게 나오구나. 이름을 안 바꿨구나. 색깔로 할게요. 빨간색으로.
종가 이평선은 잠시 지우고요. 이게 고가 이평선이에요. 지금 아까 종가 이평선은 시가 이평선이랑 이십 선이 이 부근에 형성됐는데 지금 달라졌죠. 이제 저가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가는 검정색 진하게 할게요. 자, 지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오 일 고가 이평선은 지금 여기 맨 위에 빨갱이에요. 빨, 빨간 선. 고가를 따라 넘어가는데 저가 오 일 이평선은 지금 이 검정선입니다. 지금 십 일 고가 이평선하고 비슷한 정도예요. 고가랑 저가의 차이가. 다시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검정선은 저가 이평선이고요. 고가 이평선입니다. 빨강선은. 그런데 오 일 저가 이평선은 십 일 고가 이평선과 비슷하더라. 즉 차이가 많이 나다. 그렇죠. 여기 육십 일선 보더라도 여기 지금 몇 프로? 칠 퍼센트 이상 차이 납니다. 이 지금 매매하는 데 있어서 칠 퍼센트는 커요. 타점 자체가 바뀌죠. 만약에 세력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내가 세력이다. 그런데 다른 세력이랑 어, 어, 같이 힘을 모아서 이 주가를 부양시키고 싶어요. 다른 세력이랑 합심. 그런데 그냥 종가 이평선은 수많은 개미들이 봅니다. 이미 알려진 노출된 재료예요. 뭐 재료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이평선이죠. 알려진 자리다. 알려진 자리죠.
알려진 자리면, 음, 서로의 세력이면 이 세력과 다른 세력이 서로, 어, 약속을 할 수 있게 나는 고가 이평선으로 해서, 어, 뭐 이 저가 이평선으로 해서 오일선 부근에 매집을 하겠다. 아니면 딱, 딱 이 저가 이평선 오일 가격에 맞춰라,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종가와 다르게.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깨버리는 걸 이제 개미들이 손절치는 거죠. 하지만 세력의 입장에서는 이미 이 이평선을 썼기 때문에 여기에 맞춘 거예요. 개미들을 손절치게 만들고. 그러니까, 어, 일종의 이평선을 바꿈으로 인해서 모두가 알고 있는 자리를 다 흐트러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증권사는 다 종가예요. 바꿀 수 있는 것도 수식 관리자가 생기고 나서부터 바꿀 수 있게 되었죠. 그 전 다 종가인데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다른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자리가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냥 편하게 알 수 있고요. 그럼 서로 힘을 모을 수도 있고요. 네, 노는곳님 상담하세요. 네. 한 지금 십 분에서 십오 분씩 지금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수식 관리자에 대해서. 지금 다 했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시가, 저가, 고가, 종가 이평선의 의미는 단순하게 보면 얼마 차이는 안 나요. 차이는 안 나는데 볼린저 밴드든 엠, envelope든 알에스아이든 스테코, stochastic이든 다 세력은 맘대로 바꿀 수 있다. 하지만 일반 개미들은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증권사가 준 그냥 그대로 추가하면 그냥 그대로 그렇게 쓰는 거예요. 사실 그 의미도 잘 모르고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봄으로써 이 자리가 차이가 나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기본인데 공부를 함으로써 어, 세력의 손절을 치라고 말하는 거구나, 이런 식이라든지 수식 관리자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네, 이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